나마스테. 안녕하세요. 유정쌤의 요가 수업입니다. 오늘은 웃짜이 호흡에 대한 설명을 하고 같이 호흡하는 시간 가져볼게요. 웃짜이 호흡은 승리 호흡이라고도 불리고 있어요. 위로 향한다, 위로 분출한다는 뜻이거든요. 다양한 요가 호흡법 중에서 가장 대중적이고 기본적인 호흡법이에요. 우리가 숨을 마실 때 폐 안에 숨을 가득 넣어주잖아요. 폐를 활짝 열어서 폐 전체 가득 숨을 불어 넣어주고 또 숨을 내쉬는 방법 그대로예요. 마시고 내쉴 때마다 목 끝자락 성문을 통해서 내가 마시고 내쉬는 소리가 귓가에 잘 들리실 거예요. 같이 한번 진행해 볼게요. 자, 먼저 편안한 좌법으로 각자 앉으셔서 두 손을 무릎 위에 가볍게 올리고 입을 닫고 턱을 몸쪽으로 살짝만 당겨줍니다. 자, 우디아나 반다와 물라 반다를 동시에 하셔야 돼요. 아랫배를 쏙 집어넣고 마실 때 흉곽만 벌려서 가득 마시고 이때 어깨 긴장이 들어가지 않게 어깨를 끌어내려주고 팔은 외회전할게요. 등 뒤에 자기 자신의 손이 있다고 생각해 보시겠어요? 그 손을 밀어내면서 횡격막이 좌우 또 앞뒤로 커지는 느낌으로 숨을 가득 채우세요. 내쉴 때도 우디아나 반다를 강하게 하면서 흉곽을 명치 안으로 모아내는 느낌을 가득 조이면서 닫아주세요. 다시 한번 진행해 볼게요. 마실 때 흉곽 전체를 앞뒤 좌우로 커지는 느낌으로 숨을 아주 가득 채웁니다. 잠시 머물렀다가 혹시 반다의 힘이 풀렸다면 체크하시고 천천히 비우면서 흉곽을 명치 안으로 다시 모아주며 닫아줍니다. 이때 복부 반다 더 가득하셔야 돼요. 세 번 더 같이 반복해 볼게요. 억지로 소리를 인위적으로 내려고 하기보다는 호흡이 자연스럽게 되면 소리는 자연스럽게 날 수가 있어요. 처음부터 소리 내는 것에 애쓰지 마시고요. 호흡이 익숙해질 수 있게 여러 번 반복해 볼게요. 마실 때 흉곽 전체를 앞뒤 좌우로 커지는 느낌으로 숨을 가득 채우셨다가 반다 잡고 천천히 비우면서 흉곽을 명치 안으로 모아주며 닫아줍니다. 내쉬는 숨에 복부 반다 더 가득 해볼게요.
들숨, 날숨의 길이를 일정하게 가져가시면서 내가 마신 만큼 숨을 비워내세요. 소리만 내셔서 내가 마셨다고 착각하는 경우가 있고요. 또는 흉곽만 부풀려서 마셨다고 착각하는 경우가 있어요. 흉곽도 벌어지는 건 맞지만 등 전체까지 날개뼈와 날개뼈 사이에 손이 있다 생각하시면서 내 손을 호흡으로 채우면서 밀어낸다고 생각하시면서 흉곽 앞뒤 좌우로 다 몸통 전체의 숨을 채우셔야 돼요. 비워낼 때도 내가 마신 숨만큼 모두 남김없이 비워낼 수 있도록 합니다. 자, 호흡이 익숙해질 수 있게 각자 여러 번 반복해보세요. 자, 웃자이 호흡의 장점은 폐를 사용하는 호흡으로 심장을 마사지하면서 폐활량이 좋아집니다. 자연스럽게 호흡 소리가 나는데 집중하면서 집중력을 높여보세요. 자, 천천히 반복해보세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시고요. 각자 호흡을 반복해보고 그리고 수련하실 때도 요가 수업을 들으실 때도 지금 기억하셨던 반복하셨던 내용 그대로 천천히 마시고 천천히 웃자이 호흡 내쉴게요.
나마스테. 다음 시간에 뵐게요.